안녕하세요. 재테크의 모든 것입니다. 오늘은 high risk high return의 대표적인 투자처, 선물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요새는 코인 선물을 하는 사람이 굉장히 많아지면서 단순히 도박처럼 접근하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은데, 재테크를 하는 분들이라면 실제로 선물 투자를 하던 안 하던 어떤 개념인지는 알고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서 준비한 영상입니다. 직접 투자는 안 하더라도 선물의 매동을 보고 현물의 흐름을 예측한다거나 하는 식으로 사용하는 경우도 있고요. 선물은 제가 일억이라는 시드를 만들 때 가장 큰 도움이 됐던 투자인데요. 선물하면 생일날이나 기념일에 주고받는 선물이 가장 먼저 떠오르실 텐데, 우선 이름 먼저 설명을 드리자면 먼저 선자에 만물 물자를 써서 선물입니다. 검색해보시면 선매 후물의 거래 방식이라고 나오는데요. 조금 쉽게 예를 들어볼게요. 사과 농사를 짓는 농부 A와 사과를 사서 사과잼을 만드는 사과잼 공장장 B가 있습니다. A는 일 년 전 사과를 한 개당 만 원에 백 개를 팔아서 백만 원을 벌었습니다. 그런데 올해는 사과값이 떨어져 한 개당 오천 원이 됐어요. 그래서 올해는 오십만 원밖에 벌지 못했습니다. 이게 일반적인 거래 방식이죠. 농사를 짓든 주식이나 코인이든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의 가격이 오르면 수익이고 떨어지면 그만큼 손해를 보는 거죠. 그런데 또 다른 농부 C는 일 년 전에 곰곰이 생각을 했습니다. 올해는 사과가 한 개에 만 원씩 팔았지만 내년에 사과값이 떨어지면 어떡하지? 그래서 B에게 제안을 했습니다. 일 년 후에 시세와 상관없이 가격이 오르던 내리던 만 원에 사과 백 개를 팔겠다는 계약을 하자고 말이죠. 만약 사과값이 오천 원으로 떨어진다면 C는 개당 오천 원 하는 사과 백 개를 만 원씩 판매했으니 오십만 원의 이익을 보고, 사과값이 떨어지지 않고 오히려 오천 원이 올라 개당 만 오천 원이 된다면 B는 만 오천 원짜리 사과를 만 원씩 구매할 수 있으니 오십만 원의 이익을 봅니다. 이런 식으로 미래에 정해진 값에 거래하기로 약속하는 것, 이게 선물거래입니다. A처럼 현재의 시세대로만 파는 경우는 가격이 쌀 때 사서 비쌀 때 팔아야만 수익이 날 수 있고, 가격이 떨어지면 온전히 손실을 볼 수밖에 없는 구조, 즉 상승에만 베팅을 할 수 있지만 선물은 미리 정한 값으로 거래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가격이 하락할 것으로 예상해도 비싼 가격에 판다고 미리 약속을 해놨다면 수익을 낼 수 있는 겁니다. 즉 상승, 하락의 양방향으로 모두 베팅이 가능하다는 거죠. 생각보다 개념은 간단하죠. 결국 쉽게 말하면 가격이 오를지 내릴지 예측하는 상품이다 보니 선물의 매동을 보고 기관이나 외국인이 선물을 매수를 많이 한다 이런다면 현물의 상승을, 매도가 많다면 하락을 예상하는 방식으로 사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선물의 중요한 점은 이런 개념만이 아닙니다. High risk high return의 대명사가 된 것은 선물이 레버리지 상품이기 때문인데요. 레버리지란 쉽게 말해 내 투자금보다 큰 금액을 투자하는 방법입니다.
내가 일억이 있는데 삼억짜리 아파트를 사기 위해 이억을 대출받아 삼억짜리 아파트를 샀다면 세 배 레버리지라고 합니다. 또는 내가 일억이 있는데 구억을 빌려 십억짜리 아파트를 산다면 열 배 레버리지가 되는 겁니다. 주식이나 코인을 일억 원어치 사려면 신용미수를 쓰지 않는 일반적인 경우라면 현금 일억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선물의 경우는 기본적으로 레버리지 상품이기 때문에 적게는 두세 배에서 코인 선물의 경우 많게는 백 배 레버리지까지도 사용이 가능한데요. 즉 백만 원을 가지고 백 배 레버리지 일억 원어치 코인 선물을 매매를 할 수가 있고 일억의 일 퍼센트가 백만 원이기 때문에 단 일 퍼센트만 하락해도 원금이 모두 사라질 수 있고 반대로 단 일 퍼센트만 올라도 원금이 두 배로 뻥튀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선물을 할 때는 내가 선물을 어떤 목적으로 하는지 파악하는 게 중요합니다. 다른 투자의 헤징용, 예를 들어 비트코인이 오를 것으로 예상해서 몽땅 샀다고 해봅시다. 그럴 경우 하락 시에 손실이 너무 크기 때문에 선물에다가 적은 금액의 레버리지를 써서 하락에 베팅을 해두는 겁니다. 그러면 오르더라도 현물의 수익에 비해서 선물의 손실이 얼마 안 되기 때문에 괜찮고, 뭐 반대로 떨어지면 선물에서 난 수익 때문에 어느 정도 손실난 걸 메꿔주고 또 수익난 금액으로 낮은 가격에 현물을 더 매수해서 평단가를 낮춘다던가 뭐 여러 가지 전략을 취할 수 있겠죠. 아니면 헤징용이 아니라 나는 현물은 안 하고 선물만 할 거야 하는 분들은 이제 리스크를 어떻게 줄이느냐, 그게 가장 큰 관건입니다. 어차피 high risk high return 상품이기 때문에 리스크를 최소화할수록 손실은 적게 그리고 수익은 크게 오기 때문이죠. 제가 사용한 방법이기도 하고요. 이런 경우에는 가장 중요한 건 결국 오를지 내릴지 높은 확률로 예측하는 것, 그리고 그 예측이 틀렸을 때 손실을 최소화하는 방법을 중점적으로 생각해 보시면 좋습니다. 그 방법까지 설명을 드리면 영상이 너무 길어질 것 같기 때문에 그 부분은 제가 다른 영상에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선물은 리턴이 큰 만큼 리스크 또한 굉장히 크기 때문에 아무것도 모르고 시작했다가는 정말 한순간에 투자금이 영이 돼버릴 수 있는 상품이라는 점 한 번 더 말씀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에도 좋은 컨텐츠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